개미와 베짱이, 베짱이와 개미, 아주 유명한 곤충들이죠. 여러분 모두들 이 둘의 얘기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 그 개미가 있습니다. 표창장도 받고 뭐 쓸데없어 보입니다만 식량도 그득히 쌓여 있네요. 어? 누군가 떠나가는 소리가 들리는군요. 저기 그 문제의 베짱인가 봅니다. 마침 쓸쓸히 떠나는 장면인가 봅니다. 상태가 무척 안 좋아 보이네요. 몇몇 개미들이 난리를 치고 있군요. 우리가 알던 스토리와는 좀 다른 풍경인데요. 자, 그럼 저 베짱이가 과연 굶어 죽거나 구걸하거나 둘 중 하나였을까요? 정말 오늘 노는 베짱이는 내일 굶어 죽는 길밖에는 없는 건지. 여기 베짱이가 나타났습니다. 우리에게 들려줄 얘기가 있나 보군요.
미루고 미루다 행복은 없어. 오늘은 또다시 없어. 어느덧 시간은 벌써. Come on and wake you up. 이렇다 저렇다 거짓된 희망은 지워. 싸우고 다투고 살다간 지쳐.
습관이 돼버린 경쟁에 미쳐 똑같은 틀 안에 갇혀 아무도 모르게 묻혀. Come on and wake you up. 어렵게 포장된 거짓된 이론은 지워. 입 맞춰 줄 맞춰 살다가 미쳐.
링링링가링가 링링링가링가 노래나 부르며 손뼉을 치면서 웃으며 살고 싶어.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둥글게 살고 싶은 메아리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너와 내가 웃고 싶은 멜로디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잡히지 않는 행복은 신기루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빙글빙글 어지러운 세상이야.
고개를 들어봐 아무도 없어. 내 위엔 아무도 없어. 눈치 볼 필요가 없어. Come on and wake you up. 죄인이 돼버린 춤추고 노는 사람들 여기로 여기로 다 같이 뭉쳐.
그 누가 뭐래도 네가 더 멋져. 즐기는 그런 게 멋져. 내 눈에 네가 더 멋져. Come on and let me in. 이렇다 저렇다 떠들면 뭐라도 된 듯 피곤한 사람들 이건 나. 링링링가링가 링링링가링가 노래나 부르며 손뼉을 치면서 즐겁게 살고 싶어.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둥글게 살고 싶은 메아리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너와 내가 웃고 싶은 멜로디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잡히지 않는 행복은 신기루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빙글빙글 어지러운 세상이야. 바삐바삐가 저리 바삐가 쉬었다 같이 갑시다. 둥글게 갑시다. 모든 게 바삐바삐가 흘러가 바삐가 노래나 같이 합시다. 놀면서 합시다. 어디 바삐바삐가 세월이 바삐가 쉬었다 같이 갑시다. 둥글게 갑시다. 모든 게 바삐바삐가 흘러가 바삐가 노래나 같이 합시다. Please refill the battery.
난 참 바보처럼 살아. 끈채 바퀴 속을 돌고 있어. 꿈 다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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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쳐버린 시간만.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둥글게 살고 싶은 메아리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너와 내가 웃고 싶은 멜로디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잡히지 않는 행복은 신기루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빙글빙글 어지러운 세상이야. 링가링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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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링가링.